이십칠 일 저녁 여덟 시 이십 분 티비엔 스토리에서 방송되는 지금 이 순간 사 화에서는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가수이자 싱어송라이터 설운도가 출연, 명곡 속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합니다. 트로트계의 리빙 레전드 설운도와 함께 설운도의 아들이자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인 이승현과 미스터 트로트의 우승자 가수 안성훈, 또 다른 깜짝 후배 트로트 가수까지 등장해 눈과 귀가 즐거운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먼저 설운도의 궁궐 같은 저택과 숲처럼 울창한 앞마당을 본 백지영은 제가 나무 가격을 좀 알아봤었는데 이런 나무 몇 천만 원 합니다 라고 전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설운도가 직접 조경한 것으로 알려진 마당에는 다양한 식물과 다채로운 모양의 돌들이 자리잡아 시선을 강탈합니다. 대저택 외관과 앞마당 전원 스케일에 감탄하는 쓰리엠씨에게 설운도는 집안을 장식한 다양한 수석 자랑에 열중했습니다. 그림을 연상시키는 모양의 수석부터 죽을 때까지 팔 생각이 없다라며 억대 가격을 자랑하는 귀한 산수경석까지 수석 콜렉션을 마치 자식처럼 끔찍히 아끼며 애정어린 마음을 담아 누이를 개사한 공연까지 선보이는 등 엉뚱한 매력을 발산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어 설운도의 큰아들인 가수 이승현이 방문, 트로트계의 대표 부자의 유쾌한 모습과 즉석에서 선보이는 연주로 훈훈함을 더할 예정입니다. 그때 그 순간을 조명할 음악적 고향으로 떠난 설운도는 여의도 한국방송공사에 내려 익숙하게 안으로 들어가 한 스튜디오를 둘러보며 추억에 잠겼습니다. 추억의 장소는 바로 천구백팔십삼 년 케이비에스 특별 생방송으로 진행된 이산가족을 찾습니다의 당시 방송 스튜디오인 것입니다. 설운도는 아직까지 그 함성이 들린다라며 가슴 먹먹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진솔한 이야기가 시작되자 설운도는 다섯 시간 만에 벼락스타가 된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케이비에스 신인 탄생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하며 가요계에 데뷔한 설운도는 이어지는 음반 실패로 매니저의 단칸방에 얹혀 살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던 중 당시 생방송 중인 이산가족을 찾습니다를 본 설운도의 매니저가 좋은 생각이 있다고 달려나가 설운도의 아버님께를 개사 및 제목도 잃어버린 삼십 년으로 변경해서 다섯 시간 만에 재녹음 후 이산가족을 찾습니다의 삽입곡으로 쓰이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했습니다. 백삼십팔 일간 특별 생방송된 이산가족을 찾습니다는 방송 당시 최고 시청률 칠십팔 퍼센트를 기록, 전 세계가 주목했던 방송에서 잃어버린 삼십 년을 부르게 되어 단숨에 스타가 된 배경을 전해 흥미를 높였습니다. 또한 위기를 맞은 설운도가 다시 화제의 중심에 서면서 화려하게 복귀했던 순간도 전파를 탔습니다. 설운도는 천구백팔십사 년 아무도 자신을 찾지 않는다는 고독감과 관객들의 차가운 시선에 도망치듯 한국을 떠나 일본으로 유학했던 시절을 회상했습니다. 사 년간 밤낮으로 음악 공부와 일을 병행하고 다시 한국에 돌아온 설운도는 예상치 못한 의외의 사건으로 과거 흥행하지 못했던 곡이 사 년 만에 역주행하게 된 역대급 운이 따라줬던 비화를 전했습니다. 여기에 노래 보랏빛 엽서가 가수 임영웅이 미스터 트롯에서 오디션곡으로 불러 이십삼 년 만에 빛을 보게 되어 다시 한번 역주행 신화의 주인공이 된 비하인드 스토리를 밝혔습니다. 임영웅에게 선물한 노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영탁이 부를 뻔했던 탄생 배경까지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 곡은 설운도가 임영웅을 염두에 두고 만든 곡으로 영탁의 양보로 임영웅이 부르게 됐습니다. 설운도의 아내 배우 이수진과의 풀러브 스토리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당시 신인 배우였던 이수진의 환심을 사기 위해 유명 작곡가라고 자신을 소개했던 일화와 두 번째 데이트 만에 결혼에 골인하게 된 러브 스토리의 배경을 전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부싸움 이후 아내가 설운도에게 적어준 편지 내용으로 노래를 만들었는데 아내가 오열하자 설운도는 이거 장사 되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설운도의 대표 히트곡 제작 비화를 고백할 예정입니다. 정통 트로트가 아닌 새로운 느낌의 뉴 트로트를 선보인 설운도를 향해 관계자들이 설운도 살짝 맛이 갔다며 혹평을 전한 사연 등 싱어송라이터 설운도의 수많은 명곡과 그 명곡 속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들이 방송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더해 눈물의 현장이었던 이산가족을 찾습니다 방송 때처럼 사십이 년 만에 같은 장소에서 잃어버린 삼십 년을 열창하고 깜짝 방문한 트로트 후배 가수들의 진심이 담긴 헌정 공연까지 펼쳐져 깊은 울림을 전하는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설운도의 명곡 속 숨겨진 이야기와 반가운 노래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지금 이 순간은 바로 이십칠 일 저녁 여덟 시 이십 분에 티비엔 스토리에서, 이십팔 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에 티비엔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